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디온입니다. 제가 오늘 볼 거는 이번에 이제 사 점 칠 버전 신규 무기 안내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이번에 이제 신규 무기가 활 이 녀석하고 검 하나 나왔습니다. 한손검. 그래서 한 번씩 읽어보면서 어떤 캐릭터 끼면 좋은지, 그리고 뭐 여러가지 다른 이야기들 하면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활입니다. 활 이름은 축운이고요. 그리고 원소 mastery 활이네요. 기초공격력 오백십으로 오성 무기 중에서는 좀 낮은 편에 속하는 그런 무기라 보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효과 읽어보겠습니다. 원소 에너지 감소 후 장착 캐릭터의 원소 mastery가 사십 피티 증가한다. 해당 효과는 십팔 초, 최대 중첩 이 스택인데, 어, 일단 조건이 있네요. 원소 에너지 감소 후라는 조건이 있는데, 어, 이거는 약간 보니까 어떤 게 생각나냐면은 약간 시메나와? 시메, 시메나와가 이제 원소 전투 스킬을 쓰면은 원소 에너지를 감소하는 효과가 있는데, 약간 제가 이 활을 처음 봤을 때 어떤 생각이었냐면은 이, 이 시점에서 원소 mastery 활이지? 왜지? 이랬는데 마침 이번 버전에 이제 세토스라는 사성 활 캐릭터 나왔죠. 얘가 또 번개란 말이야. 번개는 이제 촉진 발산과 이제 조합을 해가지고 원소 mastery 효과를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왠지 이 녀석을 위해서 활을 좀 내준 게 아닌가 싶어요, 지금 봤을 때. 그리고 뭐 들리는 소문에 하면은 메인 딜러 느낌도 있다고 하니까 얘를 저격해서 만들어 놓은 것 같아, 이 활은. 뭐 그래서 얘 말고 쓸만한 캐릭터가 있다고 친다면 일단 조건이 원소 에너지 감소라서요. 원소 에너지 감소를 하려면은 그냥 Q를 박아야 되는 거 아닌가 싶긴 한데, 아무튼 일단 자체 원마 활이다 보니까 뭐 그래도 굳이 막 이 옵션을 쓰기 위해서 캐릭터를 찾아본다면은 일단은 뭐 저기 타이나리 정도는 볼 수 있겠죠. 타이나리 같은 캐릭터도 볼 수 있을 것 같고, 뭐 피슬은 솔직히 조금 보고 싶진 않아요. 그냥 절연이 더 좋을 것 같아서 그나마 좀 타이나리? 그 시메나와가 강공 피해 증가가 있던가? 자, 시메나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조-, 보시면은 여기 뭐 원소에너지 감소한 게 있잖아요. 여기 또 강공 피해 증가가 있어가지고 뭐 진짜 억지로 쓴다면은 타이나리까지도 쓸 수 있지 않을까 싶긴 한데, 에, 배포 무기는 배포 무기이기 때문에 그냥 제가 봤을 때 이 무기는 그냥 세토스 주는 거 아니면은 딱히 그렇게 막 엄청 좋은 무기 같진 않습니다. 그래도 원소 mastery를 팔십 피티나 추가로 주기 때문에 기본 장착만 해도 원마가 이백사십오라는 게 참 굉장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세토스한테 준다면은 되게 좋을 것 같은 무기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이번 버전 핵심 무기인 사면, 바로 이제 클로린드의 전무죠.
일단 한번 옵션을 보겠습니다. 일단은 기초공이 육백칠십사고요. 오성 무기 중에서 제일 높은 공격력이죠. 제일까지는 아닌데 아무튼 높은 쪽에 속하는 거예요. 그리고 치피는 사십사 점 일 퍼센트. 확실히 이번 클로린드가 자기 버프로 치확을 사십사 퍼센트나 땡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치피 무기를 준 걸 볼 수 있고, 또 클로린드가 공퍼 쪽으로 이제 그 옵션을 챙기다 보니까 기초공도 높게 해서 진짜 완전 클로린드를 위해서 만들어 놓은 무기라 보면 되겠습니다. 근데 뭐 클로린드 말고도 이 옵션 자체는 그냥 엄청 좋은 옵션이에요. 자, 부옵션 보겠습니다. 일단 치피가 증가합니다. 어이구, 뭐 그럼 치피가 육십사 퍼센트네요. 뭐야? 자, 그리고 생명의 계약 수치 증가 시 장착 캐릭터가 주는 피가 십육 퍼센트 증가한다. 아, 생명의 계약 수치라는 조건을 달아놨네요. 해당 효과는 육 초 동안 지속되고 중첩수가 삼 회입니다. 야, 그러면은 뭐야? 주피증 사십팔 퍼센트에 치피 이십에 뭐, 뭐야 이거 딜딜 딜인데 그냥? <laughs> 제가 이제 그 전에 클로린드 옵션 그 스킬 설명을 본 적이 있는데, 어, 제가 생각하는 클로린드는 그냥 저돌적이에요. 그냥 무조건 딜딜 딜이거든? 무기도 그렇게 해놨네. 근데 약간 아쉬운 게 있다면 이제 생명의 계약 수치라는 조건이 좀 딸려 있어서 확실하게 일단 회강 있잖아요. 회강보다는 범용성이 좋을 것 같진 않네. 자, 회강인데요. 일단 옵션도 똑같아요. 공격력 육백칠십사에다 치피는 사십사 점 일 똑같은데 효과 한번 읽어볼게요. 일단 원소 피해 보너스죠. 아, 그냥 고트죠. 일단 이거부터. 자, 그리고 이제 조건이 있어요. 얘도 그래도 이제 뭐 스택을 얻어야 되는데 평타로 원소 공격을 친다든지 아니면은 뭐 원폭 발동 한다든지, 그리고 원소 에너지가 백 퍼센트 미만일 때, 그러니까 Q를 발동을 해야 된다는 건데, 아무튼 뭐 얘도 조건이 막 엄청 그 쉽진 않아요. 근데 지금 신규 무기 같은 경우는 생명의 계약이라는 조건이 아예 달려 있어가지고 이거는 지금 폰타인 애들이 아닌 애들은 그냥 아예 못 쓰는 무기죠. 뭐 쓸 순 있죠. 옵션 자체가 좋아서 쓸 수 있는데 확실히 아직까지는 그래도 범용성은 회강이 좀 가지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야, 씨, 회강이 아직까지도 살아있다는 게 정말 놀랍네요. 그죠? 자, 그래서 뭐 일단 하여튼 이런 느낌인데, 일단 뭐 클로린드 같은 경우는 당연히 이 무기를 주는 게 좋고요. 제가 그 이제 궁금해서 이 사면이랑 다른 오성 무기들 디피에스를 한번 봤거든요. 어떻게 좀 차이가 나나? 일단 뭐 사면이 클로린드 기준으로 백 퍼센트 기준으로 한다면은 회강은 한 구십사? 뭐 그 정도고, 그 다음에 후츠가 그 다음으로 좀 높다고 합니다. 근데 후츠가 치확이라 가지고 제가 봤을 때 세팅하는 건 여기가 더 좋게 보여요. 기본 치확이 이거 끼면은 칠십칠이거든요. 그 이상부터 이제 팔십오까지 가면은 팔십 이상까지 뚫어버리면은 좀 그때부터 약간 좀 딜러스 느낄 수 있단 말이야. 물론 뭐 치확을 땡기는 걸 좋아하는 분들은 그렇게 안 느낄 수 있는데, 아무튼 팔십까지 이상 챙긴 건 좀 약간 그래요. 근데 이거 끼고서 하면 칠십칠이니까 부옵션에서 치확이 아예 안 뜬다는 보장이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봤을 때 실제 세팅으로는 회광이 더 좋을 것 같고요. 뭐 디피에스 상으로는 후추가 좋다고 하지만 아무튼 뭐 일단 오성 한손검 웬만한 애들은 거의 다 낄 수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오퍼 내외라고 하니까 뭐 전무가 없어도 뭐 회광이나 이런 후추 같은 무기가 있으신 분들은 그거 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아까도 말했지만 범용성 자체는 회광 같은 무기들한테는 아직은 비비지 못한다는 거. 아, 그냥 기본 옵션만 좋다. 네. 그래서 지금까지 이번 사 점 칠 버전 무기들 봤었고요. 조금이라도 도움됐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